28번 문제 같이 볼게요. 상수 P와 P는 양수고요. 정의역이 이제 양수이고 연속인 함수. Fx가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P보다 작을 때는 이거, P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거. 그럼 여기에 P 집어넣은 거랑 여기에 P 집어넣은 거랑 같다. 예. 그렇게 시작하시면 되는데 이 문제가 좀 길어요. 그죠? 예, 다 읽어봐야 돼. 봅시다. 실수 t에 대해서 t는 양수예요. X에 대한 방정식이 있는데 fx-ft는 x-t와 같다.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gt라고 하자. 실근의 개수를 gt라고 하자. 그럼 결국은 이거 적당히 이렇게 이동시켜가지고 그래프를 그리기 좋은 상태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왼쪽도 식이 있고 오른쪽도 식이 있고 그랬을 때 이 실근의 개수가 곧 교점의 개수가 되는 거죠. 문제는 이제 한 번씩 풀어봤을 테니까. 예. 이거 뭐냐면 fx는 그랬는데 오른쪽에 이제 x가 있잖아. 그래서 x 쓰고 마이너스 t 쓰고 이 왼쪽에 있는 마이너스 ft 있지? 이것만 반대로 넘기면 돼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가로를 닫아주고 플러스 이렇게 ft. 그러니까 얘는 이제 기울기가 1인 직선. 우변을 보시면 기울기가 1인 직선인데 몇 콤마 몇을 지나가냐면 t 콤마 ft를 지나간다. 그쵸? T 콤마 ft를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1인 직선인 거야. 그 직선과 y는 fx 그리면 되는 거지. 이 그래프와의 교점의 개수가 gt라고 하자. 그때 그 교점의 개수 gt가 t equal k에서 불연속점인 모든 실수 k의 값을 작은 것부터 k의 값을 작은 것부터. 그럼 k가 뭐냐면 t야. T가 뭐냐면 x좌표예요. 그러니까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쭉 이동시키는 거야. 그래서 t, ft, t, ft를 왼쪽부터 쭉 이동시키면서 점을 다 찍어. 그 점을 지나가면서 그 점에서의 접선 그러면 안 돼요. 얘는 접선이 아니고 그 점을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1인 직선인 거죠. 그랬을 때 그 교점의 개수를 gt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불연속점인 거를 왼쪽부터 차례대로 이제 뭐 t1, t2, 지금 이제 k1, k2죠. 쭉 나열을 해봤더니 왼쪽부터 이제 불연속이 되게 하는 그 t가 5개가 생기더라. 5개가 생기고 이 p는 k2랑 k3 사이에 있고 그리고 k4는 10이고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이용하는 거고, 예, 조금 더 들어가면 이제 불연속점의 개수는 5개더라. 누구의 불연속점? 예, GT의 불연속점. GT가 뭔데? 예, 실근의 개수, 교점의 개수. 예, 그게 이제 그래프를 나타냈을 때 불연속이 되게 하는 그 t가 5군데가 있더라. P는 K2랑 K3 사이에 있고 K4는 10이야. 그때 lnP의 값을 구해봐. 결국은 P의 값을 구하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래프의 추론이에요. 그래프의 추론. P는 양수라고 해서 일단 fx는 연속이라 그랬죠. P는 양수라고 해갖고 오른쪽에 이제 P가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그 경계점이죠. 그 경계 P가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있어갖고 얘가 x equal P야. 그 연속 함수야. Fx가 0하고 P 사이에 있을 때는 ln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을 시켜. 원래 이제 1,0 지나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쵸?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거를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을 시켰으니까 아무튼 조금 3cm만큼 위로 올린 것 뿐이에요. 그림이 크게 달라지진 않죠. 그래서 이런 느낌일 거야. 추론하기에 이렇게 되고, 정확히 말하면 P보다 작은 거니까 구멍이 뻥 뚫려야 되는데 어차피 연속이니까 구멍이 칠해지겠죠. 그리고 P보다 이제 크거나 같을 때 <clears throat> P를 포함해서 오른쪽에 있을 때는 A 곱하기 lnx. 근데 A는 이제 양수예요. <clears throat> 양수니까 그래프 모양은 그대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겠죠. 이렇게 그 그래프를 절대값을 취한 거야. 이렇게. 예, 그래서 이 상황이 이런 상황인 거는 이제 눈치를 채야지. 이 a lnx 플러스 b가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죠? 이렇게 쭉 올라오는데 절대값을 취한 거니까 이게 뭔가 꺾여갖고 이렇게 이어지겠지. 그쵸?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이제 구멍이 탁 막히면서 채워지면서 꺾여갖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을 좀 받으셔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a는 1보다 같다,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같은 게 아니고요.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제 기울기적으로 조금 가파르게 올라가는 느낌인 거죠. 얘가 이제 올라가는 것보다 조금 더 가파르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급격하게 올라가는 느낌인 거지. 이런 느낌을 좀 받으셔야 돼요. 이거를 뭐 이렇게 모범답안 뭐 이런 것처럼 이것도 정확히 풀면은 어디예요? 이게 1,0을 지나가는 거잖아. 그치? 1,0을 지나가는데 이 P가 지금 얘보다 그 절편이죠? X절편보다 오른쪽에 있다는 보장도 사실 없는 거예요. 이것도 진짜 해설지처럼 뭐 푼다 그러면 요 P가 이 X절편보다 오른쪽에 있을 때 그 상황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쵸? 딱 그 점일 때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쵸? 오른쪽에 있을 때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이건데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일반적으로 드는 생각이 있을 거야. 그지? 그게 이제 요런 느낌을 좀 받아야 된다 이거야. 올라갔다가 절대값이라는 걸 괜히 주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치? 절대값을 줬는데 알고 봤더니 뭐 절대값이 필요가 없었다. 여기서부터 그냥 이렇게 그려지는 거다. 아니, 그러지는 않겠지.
그쵸? 일반적으로. 예. 그래서 아무튼 요런 느낌을 좀 받아야 되는 거고, 그림이 요렇게 갔다가 내려와서 튕겨서 급격하게 요렇게 올라가는, 예, 그런 느낌이야. 이게 fx의 그래프인데, 이제 시작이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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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예, 그래프인데, 그 그래프 y equal fx 하고요. 이 그래프예요. 그거랑 y는 기울기 1, 1x 그리고 x-t 플러스 ft, t, ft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1짜리 직선인 거야. 그러니까 이런 점들이 다 t, ft인 거예요. t, ft, t, ft, t, ft, t, ft 되면서 기울기가 1짜리 직선인 거야. 이렇게 쓱쓱 긋는 거야, 이렇게. 그랬을 때의 그 교점의 개수를 GT라고 하자 이거지. 됐죠? 그래서 기울기가 이제 1인 거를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이 접선 있죠? 이 접선의 기울기가 1인 데를 찾아보자가 되는 거고, 요거 미분하면 x분의 1인 거 알죠? x분의 1이 접선의 기울기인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1이 되는 그 순간, 그게 이제 x equal 1이 되는, 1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런 데 이제 1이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지, 그지? 여기 1이 있어서 여기에서 접선을 걷어. 그래서 그으면 요게 기울기가 1인 거야. 정확히 이제 1 집어넣으면 1,3이죠. 1,3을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의 방정식은 뭐야? y는 x 플러스 2야. 이렇게 나온다고. 예. 이건 접선이에요, 진짜로. 그래서 이 t가 1로 잡히면, 1, 이제 f1이니까 이제 3이죠. 1,3으로 잡히면은 거기서 기울기가 1인 직선을 걷다? 그게 결국은 이제 접선을 걷다가 되는 거지. 그럼 그랬을 때의 fx와의 그 교점의 개수가 gt인 거야. 그 여기서 만약에 t가 1로 잡혔다면은 g1이죠. g1은 여기서의 직선, 직선이면서 접선인 거죠. 요렇게 쓱 걷을 때 이제 교점의 개수인데, 당연히 여기서 한 개 생겼을 거고요. 접선이니까 요런 데서는 이제 안 생길 거고, 쭉 올라가면서 여기에서 이제 어떤 상황이 될까 이거죠. 급격하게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는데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면은 이렇게 들어가면서 교점의 개수가 이제 두 개가 될 것이고, 그렇죠? 만약에 이렇게 이제 완만하게 올라간다면은 교점이 없으니까 그냥 한 개만 될 것이고, 정말 이제 운이 좋게 이렇게 꺾여서 올라가면서 이 접선하고 다시 한번 접할 수도 있는 거지. 이렇게 다시 한번 접하면서 다시 한번 접하더라도 또 두 개인 거죠. 하나, 둘 이렇게. 그렇게 되는지, 아니면 안 만나게 되면서 여기서 한 개밖에 안 생기는지, 그런 것들을 시행착오를 통해서 한번 그림을 찾아봐라 이거죠.
됐지. 네, 그래서 요거를 안 되는 거 먼저 해볼게요. 안 되는 거 먼저. 그림이 이제 방금 말한 것처럼 이렇게 튕겨 올라가면서 1,3에서 접선이 이렇게 있을 때 거기서 오른쪽에서 한번 더 접하는 그런 상황이 사실 답이야. 네, 답인데 다른 것들은 왜 안 되는지 궁금할 수도 있잖아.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봅시다. 요 모양은 그대로 가져갈게요. 예, 모양은 그대로 가져가고 뭐 요렇게 요렇게 가져가는데 1,3이 뭐 요 정도의 1,3이 있어. 이게 x equal 1이야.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기울기가 1짜리, 기울기가 1짜리가 이제 자체가 접선인 거죠. 이렇게 직선이면서 접선. 긋고 튕겼다가 올라가는 느낌이거든. 이렇게 올라가. 근데 안 만날 수도 있다 이거지. 이렇게. 안 만난다면 그러니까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GT를 한번 작성해 봅시다. 자, GT라는 거는 교점의 개수였어. 그치? 근데 t, ft였으니까 지금 이 그림이 이제 fx의 그래프라 그랬죠. 이렇게 여기 이제 y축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 0보다 살짝 오른쪽, 굉장히 작은 t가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t, ft, t, ft, t, ft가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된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그랬을 때 이런 데 있잖아. 이런 데. 이런 데서 아까 뭐라 그랬어? 기울기가 1인 직선을 그린다 그랬지. 그러니까 이렇게 긋는다면은 교점의 개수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서 한 번 생기고 한 번 생기니까 두 개가 생기겠죠. 이때는 두 개다 이거지. 그리고 이제 t, ft, t, ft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여기를 딱 지나갈 때가 있잖아. 그치? 여기를 이렇게 지나간다면은 교점의 개수가 세 개로 늘어요. 그럼 이제 두 개에서 세 개로 바뀌는 그 순간이 있겠지? 그러니까 이때는 t가 0보다 크고 어떤 그 순간이 있을 거야. t가. 그게 k1이죠. 첫 번째 순간. K1보다 작을 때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러다가 어느 순간 딱 걸칠 때가 있을 거라고. 그때 이제 t가 k1인 거죠. 그래서 t가 이제 k1이 되는 순간 세 개가 되는 거죠. 아, k1이 되면 세 개. 그리고 그 k1을 넘어가 버리면 이렇게 요 k1, 요 k1, 요 t 이런 거 있지? 요거는 다 x좌표예요. x좌표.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이동한다고 보셔야 돼. 이렇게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k1보다 커져.
살짝 오른쪽으로 이동이 되면 4개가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4개가 됐다가 그럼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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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가다가 이 접하는 순간 그때 이 x좌표가 t죠? 예, 요게 이제 1이 되는 순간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제 하나로 이제 급격하게 줄는 거지. 그쵸? t가 이제 1보다는 작다고 해주면 되죠? 이렇게. 요게 이제 k2가 되겠지. 그리고 이제 t가 1이 되는 순간 다시 접하는 거니까 이제 한 개로 줄고. 그쵸? 요게 이제 k2가 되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불연속점이 맞는 거죠. 그 다음에 1보다 살짝 커졌다고 쳐. X좌표가 1보다 살짝 커졌어. 이렇게 간 거야, 이렇게. 그럼 거기에서의 접선이 아니고 기울기가 1짜리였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런데, 극단적으로 요런 데를 상상을 해보세요. 여기서 기울기 1짜리를 이렇게 그린 거라고, 이렇게. 됐어요? 그럼 여기서 한번, 왼쪽에서 한번이지. 여기서는 안 만나겠죠. 예, 그렇게 되면은 두 개가 되는 거죠. 교점의 개수가 여기 한번, 왼쪽 아래 한번 이렇게. 그리고 어디까지냐면 요 경계가 아까 P였어. 그치? 이 T가 이제 P보다 작을 때 이런 느낌이거든. 그럼 요 P가 결국은 K3이 되겠죠. 이런 느낌인 거야. 세 번째. 이해 갔어요? 예, 근데 조건에서 뭐라고 했냐면 P는 K3보다는 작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림이 이 상황이 나오면 P가 K3이 되고, 그리고 다 해보시면은 이게 되게 길어요. 굉장히 길게 나와서 그 불연속점의 개수가 6개가 나와. 6개가 돼서도 안 돼. 왜냐면 불연속점의 개수가 5개라 그랬잖아. 여기서도 안 되고 불연속점의 개수가 5개인데 6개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도 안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그림이 이제 이 그림이 아닌 거야. 예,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이제 이 그림이 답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쪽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림이 이제 이렇게 나왔다가 이제 P에서 x equal P에서 이렇게 갔다가 여기 이제 X축인 거죠? X축에서 이렇게 이제 뻗어가는 거야. 이렇게 뻗어가고 여기에 이제 x equal 1이 있는 거라고. X equal 1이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기울기가 1짜리 직선 이자 곧 접선인 거죠? 이렇게 올라가는 직선이면서 접선인 거야. 그거를 이 곡선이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 거지. 그러면서 접하는 거야. 이런 느낌. 미리 그려놓으세요. 여기서 여기는 벌어져야 되는 거야. 이쪽은. 예, 벌어졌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접하는 이 그림이었던 거예요. 예. 그럼 다시 봅시다. 이때 GT가 다시 이제 기울기 1짜리 직선과의 교점의 개수라 그랬지? 요 그래프가 이제 fx예요. 다시 아래쪽, 쭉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t, ft를 잡고 기울기 1짜리를 잡아. 이렇게. 그럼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두 개 있을 거 아니야. 마찬가지로 두 개로 시작하는 거야. T가 0보다 크고 K1이겠죠? 어딘지 모르지만 경계가 있어서 K1보다 작을 때까지는 계속 두 개, 두 개, 두 개 가다가 여기에 딱 걸칠 때 그때 세 개가 되는 거라고. 언제 세 개냐면은 t가 딱 K1일 때 그때는 세 개가 됐다가 그거보다 더 올라가면은 네 개로 바뀌는 거지? 네 개로 바뀌더라. T가 이제 K1보다 크고, 그쵸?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가다가 요거 1이죠? 네, 1보다 작을 때까지. 물론 요 1이 K2가 되는 거야. K2, 즉 1보다 작을 때까지는 4개가 되다가 다시 요 t가 K2, 1이 되는 순간 접하는 거니까 여기서 한 번, 한 번, 다시 두 개가 됐다가 이런 느낌이야. 이렇게. 됐죠? 다시 이제 1, K2예요. 1보다 K2보다 커져. 살짝 오른쪽으로 가. 네, 오른쪽으로 가면 여기를 좀 확대해 볼까요? 네, 여기를 확대하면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가는 거지? 여기가 이제 기울기가 1이라고 쳐봐. x equal 1이야 얘가. 여기서 접선을 걷어 이렇게. 그럼 다시 여기보다 이제 오른쪽에다가 t, ft를 잡고 기울기 1짜리를 이렇게 그으면 여기서 한번 생기고 여기서 한번 또 생기는 거지. 그쵸? 한 번 생기고 한 번 생기고, 그리고 이 접선에서 이 그래프가 또 한 번 접한다고 했으니까 그것보다 아래쪽을 이렇게 치고 가는 거지. 그쵸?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번 만나는 거네요. 그쵸? t가 1보다 크고, 이거 K2예요. K2보다 크고 나중에 이제 K3보다 작을 때 그때까지는 다시 4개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됐죠? 4개가 되다가 계속 가는 거야. 가다가 4개, 또 여기서 요 끝점 있죠? 요 끝점에서도 기울기 1짜리 잡아. 이렇게 가면 또 4개지. 하나, 둘, 셋, 넷. 좀 내려와. 여기다가 t, ft를 잡아. 그래도 4개야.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가 뭐 4개가 아니고 여기 뾰족한 데 갔다가 내려오더라도 또 4개인 거야. 4개, 4개, 4개. 4개. 그럼 어디까지 4개냐면 여기까지 4개인 거야. 여기까지인 거예요. 여기가 이제 K3가 되는 거죠. X equal K3. 그죠? K3보다 작을 때까지는 이제 4개가 됐다가 K3이 되는 순간 하나, 둘, 3개가 되는 거지. K3이 되는 순간 3개가 되는 거야. 복잡하죠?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 다시 K3을 넘어가. 여기에 이제 T, FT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시 4개가 되는 거야. 이때 다시 4개가 되는 거고. 점점점 T, FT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시켜. 계속 4개죠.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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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가다가 여기에 접한다 그랬잖아. 그 접할 때의 X좌표를 K4라고 잡아. 이렇게. K4보다 작을 때까지는 4개가 됐다가 이거지. X좌표가 K4가 되는 순간 2개가 되는 거지. 그죠? 다시 2개. 요 T가 X좌표였어요. 네. 얘가 K4가 될 때 그 순간에 이제 2개가 됐다가 이거지. 그 다음에 X좌표 T가 K4를 넘어가면 이쪽에 잡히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서 다시 4개가 되는 거죠. 다시 4개. 복잡하지? 그럼 4개, 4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가는 거를 잡아서 기울기 1짜리를 계속 긋는 거야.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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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그럼 어딘가에 T값이 있는데 거기서 걷더니 여기에 딱 걸치더라까지 갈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그때는 이제 3개로 바뀌는 거지. 그래서 K5가 있어갖고 거기 직전까지는 4개가 되다가 다시 K5가 되는 순간 다시 3개로 바뀌더라. 이런 느낌이에요. 3개. 그러니까 다시 K5를 넘어가는 순간 완전히 이제 벗어나게 되는 거니까 2개로 바뀌는 거죠. 그때는 2개. 그러면서 마무리가 되더라 이거야. 이렇게. 됐죠? 네, 요거를 그려서 실제로 이 불연속점의 개수가 5개가 되는지를 확인을 해야겠지, 그지? 봅시다. 이제 0부터 K1까지예요. 0부터 이제 K1까지는 상수함수 2. 요게 2야. 써놓을게요. 2. K1이 되는 순간 3. 3이라고 써놓을게요. Y좌표가 3. 그리고 K1부터 K2까지. K2는 1이고 K1부터 K2까지는 4. 4층으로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올라갔다가 K2가 되는 순간 다시 2로 내려와. 내려왔다가 다시 K2부터 K3 그 사이에서는 다시 4가 되는 거야. 다시 4. 올라갔다가 K3이 되는 순간 다시 3. 그리고 K3부터 K4까지 양쪽은 포함 안 되고요. 다시 4. 다시 4로 올라가. K4가 되는 순간 다시 2 내려왔다가 K4부터 K5까지 양쪽 포함 안 되고 다시 4 이런 느낌으로 갔다가 K5가 되는 순간 한 칸 내려와서 3 되고 K5보다 클 때는 2 이런 느낌으로 이제 벗어난다 이거지. 요게 GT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 GT의 그래프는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또 여기에 또 구멍 뚫렸다고 또 불연속점 하나 그러면 안 돼. 0보다 크니까 여기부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는 게 맞아. 그래서 K1부터 K5까지 다섯 개의 불연속점이 있는 거고, 그 다음 P가 K2랑 K3 사이에 있냐. P가 여기였죠. 그죠? 여기가 P였던 거지? 그러니까 K2와 K3 사이에 있다가 되는 게 맞죠. 얘가 x equal P였어요. 이건 X절편이었고, 조건에 부합하는 게 맞고, 그 다음 힌트가 이제 K4가 10이더라. 그럼 K4가 누구였냐면은 이쪽이었단 말이야. 이쪽. 그죠? 이쪽. 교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는 그 순간이었지? 예. 그게 어디였냐면 여기였어요. 여기. 여기가 뭐였냐면 접선. 접할 때. 그죠? 오른쪽에서 접할 때, 그때. 요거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절대값 뗀 거를 생각하시면 되고, 그때의 K4를 넣었더니, 근데 K4가 얼마야? 10이지. 예, 10을 넣었더니 접선의 기울기가 1이 되더라 이거였지. 1이 되더라. 요거 미분하면 x분의 a잖아요. 예, x분의 a인데, x분의 a, 요게 이제 접선의 기울기인데, 요 x에다가 이제 k4를 넣었는데 k4가 얼마야? 10이죠. K4 10을 넣었더니 접선의 기울기가 1이 되더라. 그래서 일단 a 값이 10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예, 10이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여기 접선이었잖아. 접선이었는데 누구였냐면 y는 x 플러스 2였어. 얘가. 아까 얘가 이제 1,3이었잖아. 그지? 요 직선이 y equal x 플러스 2였는데 x 플러스 2라는 요 직선이 여기도 지나가더라. 근데 여기가 뭐냐면 x좌표가 10이야. 10콤마인 거야. 10콤마. 그 여기에 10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10, a ln10 더하기 b인 거야. 10, a 곱하기 ln10 더하기 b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a가 10이니까 10 ln 10인 거죠. 네, 10 ln 10 이렇게 10, 10 ln 10 더하기 b를 y는 x 플러스 2라고 하는 직선이 지나가는 거야. 대입하라는 얘기죠. 그럼 x에다가 10을 대입하면 12가 되는 거죠. 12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y좌표 대신에 10 ln 10 더하기 b 10 곱하기 ln 10 더하기 b가 돼서 이제 b도 구할 수 있는 거죠. B는 이제 12 마이너스 10 ln 10이 되는 거야.
이게 이제 b가 되는 거죠. 12 빼기 10 ln 10. A는 10. 그래서 AB 구한 거고, 예, 문제는 이제 lnp거든요. P까지 가야 돼요. 그럼 P는 뭐였냐 이거지. 예, 처음에 fx가 연속, 처음 얘기하면서 여기다가 P 집어넣은 거랑 여기다가 P 집어넣은 거랑 같다. 그거 쓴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AB를 구하고 <clears throat> 원래 처음에 썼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죠? 여기에 P를 대입해. 여기. 그러면 ln P 더하기 3이지. 써놓을게요. ln P 더하기 3. 요거랑 이제 같은데 누구랑 같냐면 절대값을 취한 거랑 같은 거야. 근데 이게 이 그래프를 꺾어 올린 거니까 마이너스를 붙이면서 나왔다는 거야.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서 x에다가 p를 대입하면서 a에다가는 10, b에다가는 12 마이너스 10 ln 10을 넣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붙이면은 마이너스 10 이쪽이죠? 네, 마이너스 10 그리고 곱하기 lnp 그리고 마이너스 b예요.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12 플러스 10 ln 10인 거야. 이렇게 해서 이제 p를 구한다 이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10 lnp 넘기면은 11 lnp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10이고 요 3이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5가 돼요. 마이너스 15 플러스 10 ln 10인 거야. 10 ln 10. 여기까지 간 거고, 문제가 뭐냐면 깔끔하게 lnp만 구하면 되는 거였어요. 여기 lnp 있죠? 11로만 나눠주면 된다 이거지. 이렇게. 그럼 답은 마이너스 11분의 15 플러스 11분의 10 ln 10이 답이 된다 이거야. 해서 보기 중에 답은 1번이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지. 됐죠? 예, 여기까지 정리해 봅시다.